가자. 가자.
어, 아,
음.
네 시 사십육 분 칠 초를 지나고 있구만. 배고파. 뭐라도 시켜 먹어야지.
롱, 롱, 빈, 롱, 빈, 롱, 빈, 주부, 주, 아니, 아니, 북쪽 부두로 가야 됩니다. 기지 입구, 베스터널, 탈출 지점, 주부두, 시간대 낮. 오케이, 됐어. 가자. 마스크. 이걸로 가야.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밖에 없네. 가자!
아이스.
트롤 대결! 요, 페리코!
페리코!
어, 뭐야. 어, 멋있는데?
나 조금 마 크래프트를 하고 좋아하자.
멋있는데? 어, 멋있.
이렇게 보니까 뭔가 그 뭐야 신혼부부가 여행을 가는 느낌인데?
어우, 야, 어우, 야.
걸리지 않나? 걸리지 않아요? 그거?
안, 안 걸려, 안 걸려. 애들 다 거의 흰색이잖아. 근데 무기 들면 바로 들키겠지.
내리자마자 바로 무기 드는데 이거? 조심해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예, 털, 털어, 털어야지. 아, 아니, 왜 이렇게 투명벽이, 어.
어 뭐야? 걸렸다! 트롤이다!
야!
<laughs>
역시! 역시! 레어 양반은 트롤이었어! 나보다 트롤이 개강력해!
만세!
나보다 트롤이 강력한 사람은 처음 봤어! 이 양반이 뭐하다 걸린 거야! 아,
Fire! Fire! Fire!
이 양반이 뭐하다, 뭐하다 걸린 거야? 이 양반이 뭐하다 걸린 거야?
J H H O six oh two.
이 양반이. 아, 진짜. 이 양반이 뭐하다 걸린 거야? 이 양반아.
죽어요? 죽어? 아니면
죽어, 죽어. 리겜. <laughs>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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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양반이 뭐하다 걸렸어.
아!
파이, 파이어. 아,
아, 엘리트 파이!
J H O six oh two.
에, 에라이.
웃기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엘아이? 엘아이?
엘리바!
역시 레오 양반 트롤이 개 나보다 강력했어. 어,
폭격 세터.
어, 아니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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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어 그래 그래 이거지 이거지. 어. 아씨 왜 계속 바뀌어?
J H O six oh two.
매번 눌러 계속.
키키.
소리가 두 번 들리는 것 같은. 아, 아니네.
아니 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무한 로딩인가? 아니네.
아니고
<laughs> 이 양반이 뭐하다 걸렸어 도대체.
그냥 티, <laughs> 그냥 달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그 앞에 적이 있었어.
<laughs>
<laughs>
봐봐 내 캐릭터 겁나 화났잖아. 아까 표정 봤어? 아까 표정 봤어? 내 캐릭터 겁나 화났잖아.
옆에는 빡빡이가 타고 있습니다.
<laughs>
빡빡이는 어, 킹님, 킹님, 한 가지, 한 가지 팁 드리자면 그거 타고 그냥 배수통로로 들어가는 게 더 빨라.
응. 자, 자, 잠깐.
거기로 들어가는 것보다 배수로 들어가는 게 더 빨라.
아, 알려, 알려줘서 고맙습니다. 이거. 저 바로 아니 갔는데 바로 앞에 저기 있는 거 또 못 놀리요 도대체.
돌격 앞으로 라는 논리.
우린 달려간다. 레오 양반아, 이 양반아, 마음대로 돌아다니지 말라고.
등짝, 등짝을 봅시다.
나 맘대로 돌아다니는 게 아니야.
그저 길을 갈 뿐이야.
<laughs> 맞아.
응, 엘리트는 물 건너갔고.
엘포, 엘바, 엘리트 바이. 에이원, 에이원. 아, 에이원이 없다.
에이원 없는데.
에이원이 없어.
이 양반아, 내 쪽으로 오셈.
나로베이오. 배수 터지기도 유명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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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것이 바로 트롤 페리코.
한 명 어디 있는 거지?
저기 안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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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하나, 둘,
거기부터 하나 죽여요. 나는 여기를 치지. Nice shot.
이 nice shot? 야, 현금은 현금은 털지 말고 마약류만 털죠.
거기 앞으로 달려가서 그냥 알티로 잡으면 돼.
마, 마약류 털어요. 나, 난 저쪽 가야 돼.
죽여. 죽여버리는 거야.
Do not worry about having enough space in your bag for main objective. I have installed special compartment for it.
가까이서 하는 게 나은데.
마리화나. 현금은 털지 마요.
마리아, 마리아나 걸려. 마리아나 걸려. 근데 그냥 저기 기지 안에 들어가서 개 훔치는 게 더 빠르지 않아?
트롤 페리코.
어, 어, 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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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딜 감히? 아, 이 현금 쓰레기나 터는 게 더 낫겠죠, 이거?
저기 있는 거 다 현금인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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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현금 저 쓰레기 필요 없어.
Electrical longboard.
님 어서오세요.
너 현금 챙기는 거 아니지?
현금 안 챙겨요. 마리아나랑 코카인만 챙겼어.
카요 페리코.
음,
나 아닌 트롤 페리코.
<clears throat>
아, 레킹 페리코입니다. 여긴 길이고요. 더 이상 못 돌아가요. 그렇습니다. 못 돌아갑니다. 레킹 레킹님,
네.
내가 왜 군용 라이플로 나왔는지 알아요?
어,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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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으이그야.
<laughs>
응?
와도 돼, 이 양반아. 일로 와, 빨리, 빨리. 왜 군용 라이프 왜요?
저 시민 죽여도 되는 건가?
군용 라이프 왜?
이 시, 이 시민 죽여도 되나?
왜 군용 라이플만 쓰냐면 나올 때 그거 헬기에다가 자폭 붙이고 나올 수 있거든.
안, 아예 알, 알고, 알고 있어요.
아,
어, 어, <laughs> 이 양반 왜 그래?
그거 해두, 그거 해두면은 나중에 헬기에 자폭 붙여서 어 내가 뭘 하려 했더라? 까먹었어.
그걸 까먹네요.
어. <laughs> 아 그래 그래 그래.
J H H oh six oh two.
그 그러니까 그걸 해서 하면은 나중에 그거 탈출할 때 딱 리더까지 다 나오면 그거 헬기 뜨잖아요.
크크크크크.
그때 바로 터뜨리면 걔 바로 기지로 돌아가.
알고 있죠. 알고 있어요. 저도 그렇게 해봤어요.
재미없어. 아 재미없어. 그 그 그 그 뭐 뭐 있잖아. 그 뭐라지 그? 그 싱겁다고 해야 되나? 헬기가? 뭔지 알죠?
응.
응. 많이 싱거워 헬기가.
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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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라라라라라라. 타락, 타락. 근데 뭔가, 뭔가 법, 지금 이거 싱크가 안 맞는다? 방송이랑.
Delay 때문에 그래요. 어?
delay가 엄청 오래 걸리는데? 한 최소 십 초? 십이 초? 너무 안 맞는데?
어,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뛰어, 뛰어, 뛰어.
뒤로 빼이더 내도. 어?
이 양반아, 씨씨티비.
어, 어떻게 가야 돼, 이거?
그냥 옆으로 지나가면 되지. 뭐 잡을 필요가 없어. 이러다가 여기 있는 경비들 다 학살당하게 생겼네. 아이고, 아이고, 경비들 불쌍해서 어쩌나. 아이고. 강제로 불쌍한 건 아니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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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어? 여기가 안전지대요. 여기가 안전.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뭐야, 대체 뭔 일이 있는 거야.
됐어, 땄어.
후. Help.
아싸.
Desperado. 뭐야, 이거 우리 보드 목숨으로 들어온 거야? 응? 안녕. 헤드 저런 쓸모도 없는 화염. 아, 아니.
아이, 어, 코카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 못하면 나, 내가 털 거임.
끝.
<laughs>
<laughs>
됐죠.
겁나 웃기네.
YouTube 올려야겠다, 이거.
어, 마약이다. 헤헤, 마약이야, 마약.
너무 재밌는데?
이게 바로 마약이라는 거야.
자, 지금 이 지도를 보시면은 여기 이쪽에 저 저기 주부두 쪽에 마리아나가 있긴 한데 이제 여기 있는 경비들 다 죽게 생겼어.
안 돼, 경비들 안 돼. 경비는 안 돼요. 안 돼요. 사장님, 그건 안 돼.
근데 옆에 시체가 있는데 저 한 명 저기 앉아 계신 분은 저걸 태연하게 보고 있네.
태연하게 저걸 보고 있다. 쿠쿠루 빙봉?
음, 되게 신기하다. 아, 아, 엄청 신기하다.
어?
방합,
복장이다. 입어야지.
복장, 장복,
입을까요?
마음대로?
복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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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장,
이 위치 좀 파악 좀 하고. 엘리트는 필요 없어.
복장, 복장, 복장.
오늘은 엘리트를 안 해볼 거라고.
아니야, 잡아도 돼. 그거 어차피 저거 빨간 점에 있는 놈이 죽지만 않으면 되거든. 괜찮잖아. Oh my god, headshot.
뛰어.
그 현금이야.
현금이랑 말이 안 하고.
현금, 현금.
어. 어! 차! 어! 차! 뛰어! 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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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됐어! 어, 됐어! 어! 어!
나 어디까지 간 거야?
내가 는 울렸다. 울린다. 울리고 있어. 그것의 소리가 울리네.
우리 기지는 언제 가요?
그러게.
<laughs> 보조 목표물만 털고.
기지 파괴, 기지 파괴.
뛰어.
어, 짱구다.
짱구야 놀자.
엉. 그렇게 집이 날아가고 마는데. 짱구가 짱구가 놀기 시작하자 집이 폭발하고 마는데.
따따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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 양반 어디가? 어! 어 잠깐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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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탑 탑 탑 탑.
이 세상에 제일 가는.
탑, 탑, 탑.
말썽쟁이 짱구.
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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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내가 여길 다 전멸시켰다고. <laughs>
<laughs>
이것이 레킹 앤 매직 잔혹한 중에서 가장 잔혹한 성격을 가진 나 데빌 레킹이오다. 뭐야, 옷 입었네?
야, 이게, 이게 바로 이게 역시 대장 존경스럽습니다. 역시 대장 동, 아, 동지가 아니지.
Nice shot. 차 온다!
아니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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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부수는 걸
차 온다! 이치에 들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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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어. <laughs> 잠깐, 잠깐.
아니 저거 옆에 톡톡히 보이는데 저거를 저거를 저걸 못 본다고? 저거 총을 쏜 걸?
어디로 갈 거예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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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저기로, 저기.
대부 대부 어? 대구? 음. 그 안에 저거 잡을 수 있나?
근데 저기 경비가 두 마리 있네?
저거 잡을 수 있어?
아우!
안에 있는 거? 빨간 거?
<laughs> 경비가 두 마리 있어. 이 양반이 <laughs> 좀 하지 마.
우!
얘 바피드 스피도다. 어떻게 들어온 거지?
이거
Violets underscore T V.
오케이, 됐다. 가자, 가자.
님 어서오세요.
어.
타워로 걸어온 거겠지.
Nuclear Pigeons.
그니까
우리 금, 금, 우리 금맛도 모르고 살았는데 우리 금까지 한번 털어보실?
님 어서오세요.
그럼 못 털어요 그거. 공간 부족.
못한다고?
금, 공간 부족.
아. 으악!
어? 저게 열린다고?
부숴! 그렇지. 잘 부수는구만.
여기 애들 한번 전멸시켜볼까?
근데 지금 전리품 가격 얼마나 있나 모르겠다.
죽었어.
그거 죽은 거예요. 어. 죽었는데 또 죽였어. 잔인한 사람. 아, 아니.
아, 일레, 아, 아, keycard 없구나.
¿Felipe le dio las llaves?
No. ¿Me las tenía que dar? Lo vi hace poco.
Sí. Seguro se le olvidó a ese pendejo.
음, No medic, no medic.
Keycard.
Keycard.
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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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laughs>
이분의 일 개를 획득하였습니다.
아, 씨씨, 잠깐만, 씨씨티비. 죽이고 바로 씨씨 부시러 가야 되겠다. 씨씨.
아, 저거 부수면 안 되는데. 저거, 저 씨씨티비는 그냥 놔두는 게 나아.
어! 사람 뼈야! 사람 뼈라고!
저 씨씨 어차피 저거 못 보는데 이게.
뭐야, 개를 풀었네?
Go with him. 님 어서오세요.
님들.
저 뭐라는 거야 대체? 오! 엘루비오.
어, 대충 여기요. 어, 큰일 날 뻔.
Nice shot.
열쇠, 열쇠다.
열쇠. 저거, 아, 저거 쏠 수 있지. 위에 있는 것도 좀 쏘고 갈게요.
저거 죽일까요? 바로 앞에 있는 두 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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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기다려.
스나이퍼로 조준하면은 저기 잘 보면은 쬐꼬만한 머리통 하나 보임. 철창에. 위에, 위에, 위에. 이 층, 이 층. 저 이 층 빨간 경비. 찰싹.
아!
내가 지금 보는 핀트랑 너무 늦는데 타이밍이?
어! 됐다.
깜짝이야.
나이스. 이거 탈까? 이거 아니 아니야, 공간 부족이야.
아니야, 그거 털 수 있어. 그건 공간 안 차지해.
그림 그림 아니 그림 그림.
아, 그림은 못 털지.
일단 여기 열어놓고 내려갑시다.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내가 보는 핀트랑 너무, 너무 늦는데 타이밍이? 아, 뭐지?
그러면은 그러면은 그 새로 고침하고 와봐요.
아, 지금 새로 고침 세 번째인데?
헐. 해킹 해킹 해킹.
해킹, 해킹. 루비 목걸이. 근데 루비 목걸이는 금, 금 박혀있지 않아? 뒤에 체인이 금이잖아. 보통 그러면 두 번째 거 안 맞는다. 마지막 건 맞는데.
늦어.
예, 젠장. 어, 됐다.
아래 건
<laughs>
아니,
일, 이, 삼, 사 순서대로 맞추면 되는데.
늦어. 아이씨, 답답해.
됐다.
세 번째 거 안 맞는다. 어.
우와.
아, 레오 양반, 레오 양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 큰 못 훔칠 텐데.
그거 뚫고 일로 와보세요.
왜요?
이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공감투기 안 해?
아이, 아이 그거 얻고 일로 와봐요. 나, 나 이거 한번 털어보게.
골드, 골드.
오, 고급 먹거리.
루비 목걸이. <laughs> 에에에에에에.
You are not careful, they overheat. I learned this the hard way. Cutting into undersea pipeline, at least you are above the waterline, yes?
가방 제한만 없었으면 이거 진짜 다 털 수 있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치. 가방 제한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타이머 우리가 기다리고 있어. 어서.
일로 와봐. 에, 가자. 에. 하나, 둘, 셋.
이거 타이밍 맞출 필요 없어. 그냥 끼우기만 하면 돼.
좋았어. 와, 한 개, 딱 한 개만. 어. 이야, 이야, 맛깔난다. 가자, 가자. 이야, 맛있다.
어, 예.
아주 나이스하구만.
머리가 반짝반짝.
¿Sigue por ahí? Todavía no ha terminado.
이거, 이거 옆문으로 나가는 게 더 편해.
Seguro viene luego.
그쪽이 경비 더 적거든. 정문보다는 옆문이지.
정말 몰랐어요.
어, 늦었다. <laughs> 핀트가 너무 안 맞아.
에라이.
으, 어, 뭐 이렇게 힘이 약해. 내가 힘 좀 키우라 했지, 어서. 어, 근력 좀 키우라 했잖아. 나처럼 bulk up을 하라. 는 bulk up 안 해요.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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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아.
에이폴.
아, 에헤이. 두 명의 사나이.
아.
빵, 빵.
너 혼자 도망가네.
저기, 저기, 저기 뒤에 오, 여기 뒤에 오토바이 있더만. 여기, 여기에 여기 오토바이 있잖아.
이제 주부드, 이제 빨리 주부드로 뛰어. 주부드로 뛰어. 주부드로 뛰어. 주부드로 뛰어.
Woken up into his nightmare.
어!
경비가 거의 없을 거예요. 아까 다 죽이고 왔는데.
By the sounds of it, Mister Rubio is getting
뭐야? 뭐야, 생성됐는데? 태어났어.
Watch out.
태어났어. 자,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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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오, 태어났어.
여기서부터 걸어간다.
어, 어.
Now that they found the vault, they'll be running checks on everyone. The disguises are useless.
그들은, 그들은, 그들은 일생이 데이터였어요.
네. <laughs> 아, 아, 아 뭐야, 아까 세팅이 온라인처럼 보였는데?
아, 몰라요.
아까 세팅이 온라인이면.
어, 뭐야?
어, 여기 적 많아, 적 많아, 적 많아. 어, 잠깐만.
어, 그냥 저기 저거 흰색 보트 표시되어 있는 거 안 타도 돼요. 저기 빠져있는 곳 쪽에도 하나 더 있어요, 보트.
보트 타!
이 보트, 이 보트 좀 느렸었어. 야, 루비오가 오기 전에 뛰라고.
검정 보트 저기 있네.
그걸 모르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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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부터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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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검정부터 여기 있어.
아, 이때 팀원이 보트를 가지고 와뒀으면 완벽하게 탈출할 수 있었지.
뛰어.
근데 보트 운전 누구한테 배웠어요?
보트 운전? 나, 나한테서.
어?
아, 루비오 바이바이.
I do not want to worry, but there is something out there. Long-range scanners are picking up something big. On the surface, from
누구야?
어?
movement patterns, I would say it is...
여기서 다들 뭐해요?
놀아요.
방송 중이지.
It is an old friend of mine.
아, 방송 중이구나.
나도 방송 중.
아유, 어, <laughs> 어제 뭐야 이거 뭐냐 그 어제 밤을 새 버렸어. 잠을 못 잤어.
아, 밤새, 밤새면 좋지, 새해인데.
아니, 잠을 못 잤어.
아, 밤, 지금이라도 자요.
잠이 안 와. 그래서 모르겠어.
뭐야?
<laughs>
우리의 뒤처진.
유 역시 금 털, 금 털고 마약 털고.
나이샤! 레키는 마약 흡입하고.
어?
뭐라고?
어, 우리 대장님 마약한 사람이었어. 안 돼.
아니, 아니, 아니.
뭐가 아니, 맞잖아. 왜? 뭐야?
<laughs>
내 돈은?
잠 잠시만요.
나는 왜 돈을 안 줘? 야, 이 저 경호원 저거 미쳤어, 저거. 내 돈은?
뭐야, 내가 다 캐리했는데 왜 내가 왜 골드야?
어? 내가 플래티넘인데? 아싸. Nice shot.
저 버스만 탄 사람이
반짝반짝 작은 별.
버, 버스만 탄 사람이 왜?
그 그래서 지금 뭐 하슈?
근데 그거 알아요? 근데 그거 알아요?
왜요?
금이 좀 더 발화점이 높아.
그렇지. 그럼 금 털 걸
오,
오히려 금이 더 금이 더
그랬어.
사백삼십육 level up nice shot.
실용 금이 더 실용성 높아 실제론.
어, 그렇죠. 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 아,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어 그럼 티타늄은요?
티타늄이요?
하겠습니다.
단단해.
네 티타늄.
아 티타늄한테 맞자.
단단해.
티타늄 배트 쌍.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그거 뭐냐 그 티타늄 그 뭐지?
자, 뭐,
그 프레스기로 누르면은 프레스기가 고장 난다면서요.
자, 오키나도 여기까지. 네바.
자, 뭐, 자, 대, 자,
그럴걸요?
티타늄 프레스기로 누르면 프레스기가 고장 나는
데빌레킹의 게임 방송 오늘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강도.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 저는 이만 내일 방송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네바.
만약 만약 마크에 티타늄 장비가 나온다면?